베란다엔 초록빛 걸이대엔 알록달록 햇살 가득 머금은 다육이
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날씨가 <laughs> 춥다가 덥다가 완전 변덕스럽더니 이제 여름이 오려나 봅니다.
살포시 자리 잡은 작은 너를 보며
완전 더워요. 이제 더웠어. 지금 앞뒤 창문을 다 열었습니다.
매일매일 행복이 피어나나네.
뒤쪽까지. 오늘은 완전 그냥 진짜 봄바람입니다.
은가비다육 사랑 가득한 공간 초록빛 속삭임 맘을 물들이네.
저기
함께 가봐요 싱그러운 이야기 소중한 순간을 나누는 이곳.
댄섬 꽃이 예쁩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이 별의 눈물이 굉장히 꽃이 오래 가네요. 제가 이걸 꽃을 물고 있는 걸 드렸거든요. 꽃을 물기 전에 드렸는데 <laughs> 집에 온 거는 물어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촉촉히 물 주고 살며시 안아주며
한 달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지금 해가 이제 나니까 이제 활짝 폈습니다.
하루하루 예쁘게 자라는 꿈
얘는 물을 줬더니 완전히 빵빵해야 되었습니다.
이름 부르며 살며시 인사해 살짝 미소 짓는 우리만의 비밀.
이게 버클리금 작년 여름을 잘 보냈거든요. 근데 이 라인이 핑크핑크 그 빛감이 이쁜데요. 지금 해가 이제 점점 줄어듭니다.
은가비다육 사랑 가득한 공간 초록빛 속삭임 맘을 물들이네.
이게 베란다가. 요거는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둬야 또 여름을 날 수 있습니다.
바람에 흔들려도 우리는 함께.
제라늄 꽃도
은가비다육에서 행복을 키워가요.
피기 시작하고요. 오늘은 여기 오랜만에 요 위에 단을 그냥,
바람에 흔들려도 우리는 함께.
요게 4단짜리인데요. 4단짜리를 제가 밑에서 그냥
은가비다육에서 오늘 키워가요.
담았었는데요. 오늘은 위에서 한번 담아 보려고요. 요거 예쁩니다. 요거. 살구미 임금, 여기 원종 롱이시마, 환엽 롱기시마. 요거는 조금 넓은 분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자구를 엄청 빠글빠글 내고 있거든요. 요게 물이 굉장히 물 자주 고파하더라고요. 근데 햇빛에 또 내놓으면 눈에 잘 안 보이니까 물을 잘 못 챙겨주고 이래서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기 한번 올라가서 한번 담아 볼게요. 창들 한번 담아 볼게요. 이 아이들이 지금 이제 큰 아이들은 바깥에 저 뒤쪽 베란다 난간에다 올리려고요. 지금 해가 이제 점점 줄어드니까 수영이 또 미어지고 웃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큰 아이들은 올려놓으려고요. 바깥에 제가 난간을 만들었거든요. 여기 뭐지 이름이?
레드 콜디. 뽀얀 분도 말고 예쁩니다. 이게. 토스카눌리는 점점 몸집을 조금씩 키우고 있습니다. 요 앞 아이들은 쪼꼬미들이라 제가 부여분에다가 물 마름 좋은 부여분에다가 심어놨거든요. 요것도 레드콜디네. 레드콜디. 근데 뿌리가 안 내렸나? 이거 얼마 전에 물든 불새. 불새 다져지니까 잎장이 굉장히 예뻐요. 한엽으로. 요 앞에 소쿠리에 있는 요게 두수가 많았는데 제가 캐미솔 그 고목은 보내고 쪼꼬미 하나. 그리고 요거는 장미는 장미인데 무슨 장미일까요? 티베트 장미. <laughs> 작년에 얘가 올라왔었거든요, 꽃순이. 근데 올라왔는데 그대로 그냥 말랐어요. 근데 원래는 이 꽃을 필 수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요거 곰돌이. 오, 얘 완전 엄청 큽니다. 얘들도 바깥에, 큰 아이들은 바깥에 내놔야 됩니다. 요거는 처음에 올 때는 이뻤는데 이 모양으로 해서 얘도 내놔야 될 것 같고, 햇빛을 좀 못 보면 잎장이 완전히 이상하게 틀어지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투모로우. 오, 얘는 아메스트로 뿌리 커팅하고, 처음에는 이 삐죽삐죽 했었는데요. 뿌리 커팅하고 다시 뿌리 내렸는데 완전, 완전 환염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시트리나고, 얘는 완전히 자구를 내가지고 틀어졌는데요. 이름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납니다. 이름이 셀브로. 얘는 초순이 얘도 뿌리 자르고 완전 변이가 와가, 잎장 변이가 와가지고 이상하게 됐어요. 그리고 얘는 생장점도 없어진 것 같, 없어졌나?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사노스. 얘가 뿌리를 영 못 내리더니 지금 자구를 여기저기 내고 있습니다. 저희 집의 아이들은 자구를 잘 안 내거든요. 얘가 고생을 많이 해가 자구를 내나 봐요.
이 아이는 이름을 다 봐야 되네. 브로도. 드릴 때는 나름 또 몸값 주고 드렸는데요. 이건 작년에 하나 보내고 다시 품은 아이 집시금. 저는 요런 게 예쁩니다. 요거는 콩지팥지. 얘도 입장이 왜 이래요? 봄에 진짜 이름 봄에 진짜 예뻤거든요. 얘도 입장이 변이가 완전히 요 모양이 되었습니다. 얘가 이름이 뭐였지? 소초도 찍었는데 이름은 생각 안 납니다. 나중에. 이건 주피터. 얘도 요 모양이 되었고, 조금 관심을 안 두면 또 요 모양이 되죠. 요런 금 쪼꼬미들. 베란다에서는 쪼꼬미가 좋은데. 흑사금 저 난간에 있었는데요. 물을 좀 줄까 하고 드렸습니다. 물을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어제 그제 큰 아이들은 물을 많이 못 먹어가지고 저면관수 하려고요. 날씨가 이제 더워요, 더워. 내일 또 비 소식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쪽에는 이 햇빛을 거의 못 봅니다, 이제. 저 끄트머리 난간이나 보지. 제가 위에 올라와 가지고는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이제 이번 여름을 어떻게 보낼지 벌써부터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이거 얼마 전에 실방에서 드린 딸기랑 얘가 뿌리를 내린 건지 말한 건지. 창들 오랜만에 더 뒷자리로 <clears throat> 뒷베란다로 나가기 전에 창들 한번. 요거는 사과마리아. 얘도 자구 들여가지고 이렇게 컸습니다. 사과마리아. 얘도 이제 뿌리를 내린 것 같네요. SSG. 저는 창을 잘 모르는데요. 또 안 들인다 하면서도 또 들이다 보면 또 많아졌어요. 요게 칠복수. 칠복수가 키우기가 까다롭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뿌리를 내리긴 했는데 어디다 둬야 될지 한번 잘 키워 보겠습니다. 이제 물을 거의 다 뺐습니다. 물을. 저 밖에 있는 아이들도 그저께 비를 잔뜩 맞았거든요. 제가 안 덥고 여행 갔다 와서는 어제 그제 하루 종일 비를 다 맞았습니다. 그랬더니 지금은 이제 물을 조금씩 빼고 있어요. 그리고 날씨도 이제 더워지니까 빼겠죠, 아무래도. 요렇게 한번 인사드려 봅니다. 창들 저 뒤쪽에 나가기 전에 이렇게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